교회 환경 개선 공사를 진행하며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기간 신앙의 기초적인 주제들을 함께 정리해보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시간, 오늘은 구원에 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원이 무엇일까요? 전통적으로 많은 기독교인들은 구원을 죽은 후에 우리 영혼이 천국으로, 이 땅을 떠나 하늘로 장소 이동하는 것이라고 여겨왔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주기도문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는 부름으로 시작되죠. 여기서 하늘은 자연적인 하늘, 곧 영어로 스카이가 아니라 초월적인 하늘, 영어로 헤븐입니다. 초월이란 사람의 인식과 경험의 한계를 넘어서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들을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냄새를 맡거나 맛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감각의 한계를 넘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초월자이십니다. 하늘에 대조되는 단어가 땅입니다. 성경에서 많은 경우 땅은 우리가 감각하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영역을 가리킵니다. 신학에서는 내재라고 말합니다. 내재란 초월의 반대말로서 우리가 경험하거나 인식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다 하는 뜻입니다. 이렇게 성경에서 많은 경우 하늘은 초월을 가리키는 말로서 하나님의 영역이고 땅은 내재를 가리키는 말로서 사람의 영역입니다. 전통적인 구원관은 하늘과 땅의 이분법에 기초해 있습니다. 땅은 죽음이 있는 곳이고 무가치한 곳이고 언젠가 멸망해서 없어질 곳입니다. 그러나 하늘은 죽음이 없고 영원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덧없고 부질없는 땅을 떠나 영원한 하늘로 올라가서 지고의 복락을 누리는 것이 구원이라고 여기는 것이죠. 이 땅은 가치가 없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땅은 찰나적이고 유한하고 무익하며 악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버려야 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종말에 핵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핵전쟁이 일어나 지구가 파괴되어 만신창이가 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상태가 된 후에 하나님께서 사람들만 쏙 빼내서 천당으로 장소 이동시킬 것이라고 믿는 것인데요. 이것은 전통적인 구원관이 기초에 있는 하늘과 땅의 이분법이 극단적으로 나타난 사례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 정말 그런 것일까요?
이것은 요한계시록에 대한 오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시록 8장을 보면 일곱 나팔 중 첫 네 나팔을 불 때 땅과 강과 바다와 천체에 심각한 재앙이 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것을 하나님께서 자연을 파괴하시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를 파괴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종말 심판은 궁극적으로 사탄과 사탄에 속한 사람들을 향한 것인데요. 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심판하시기 전에 그들의 삶의 기반이 되는 생활 인프라에 타격을 입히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날의 인프라는 도로망과 수도망, 전기시설, 인터넷 같은 것이지만 그 시대의 인프라는 자연 그 자체입니다. 땅과 강과 바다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터전일 뿐 아니라 물의 공급원이고 농산물과 해산물을 제공하는 자원의 출처입니다. 또 해와 달과 별은 사람들의 일상적인 삶을 위한 빛의 공급원입니다. 사탄에 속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간접적인 방법으로 먼저 마치 성을 공격할 때 성으로 들어가는 물줄기를 끊어서 고갈시키는 것처럼 사탄에 속한 사람들을 심판하기 전에 먼저 그들에게 자원을 공급하는 인프라를 끊는 것이 계시록 8장에 나오는 심판입니다. 제 책 두 이야기가 만나다에서 이 주제에 많은 지면을 할애했습니다. 그 외에 자연재앙으로 오해될 수 있는 다른 구절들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므로 관심 있으신 분은 다시 한번 꺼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을 포함하여 성경이 보여주는 구원은 창조 세계의 파괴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새 예루살렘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성경이 보여주는 구원의 최종적인 모습이기도 한데요. 성경의 마지막 장인 계시록 21장과 22장에 나옵니다. 많은 분들은 새 예루살렘 하면 먼저 그 규모와 화려함을 떠올립니다. 다양한 종류의 귀한 보석으로 구성된 기초석들 위에 벽옥과 수정같이 투명하고 찬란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성의 모습을 떠올리지요. 그러나 새 예루살렘의 본질은 그것이 아닙니다. 새 예루살렘의 본질은 하늘과 땅의 관계, 곧 초월과 내재의 관계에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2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새 예루살렘이 어떻게 움직이나요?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앞에서 하늘은 하나님을 대표하고 땅은 사람을 대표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말하는 것인데요. 종말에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는 완전한 구원은 우리가 이 땅을 떠나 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와 반대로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어디로 내려올까요? 어디로 내려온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냥 내려온다고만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어지는 21장 3절에 그 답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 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고 하나님이 사람들과 함께 거주하십니다. 하늘은 하나님을 대표하고 땅은 사람을 대표한다고 말씀드렸지요. 하늘과 땅이 분리되지 않고 함께 있습니다. 분리되었던 초월과 내재가 통합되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좀 더 명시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이 22장 4절입니다. 새 예루살렘에 관한 서술의 마무리 부분인데요. 22장 4절 첫 문장만 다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가장 핵심적으로 보여주는 문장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누가 볼까요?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들을 수도 없고 감각할 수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초월해 계시고 우리는 내재의 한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과 땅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새 예루살렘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감각의 테두리 안으로 들어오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내재의 한계를 벗어나 초월의 영역으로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하늘과 땅이 만나고 초월과 내재가 통합되어 하나가 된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땅과 하나님의 하늘이 더 이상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차원과 사람의 차원이 나뉘어 있지 않습니다. 타락 이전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을 대면하며 하나님을 감각하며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그리는 구원의 최종적인 모습입니다. 궁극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이 땅을 벗어나서 저 하늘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하늘과 땅, 초월과 내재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원을 말한다면 이 한계 있는 땅을 떠나 저 하늘로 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궁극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그날에는 다를 것입니다. 그날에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대면하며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통합은 창조세계 전체를 포함하는 우주적인 차원에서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통합은 그렇게 거시적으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미시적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서도 일어납니다. 이렇게 개인에게서 일어나는 하늘과 땅의 통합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지금 우리의 몸은 내재의 한계 안에 있습니다. 나고 성장하고 늙고 죽습니다. 병이 들기도 하고 다치기도 합니다. 미워하고 싸우고 죽이기도 합니다. 이런 몸으로는 하나님을 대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몸은 땅의 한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땅의 몸이 다시 하늘의 몸으로 통합되는 것이 부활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과 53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에 눈 깜빡할 사이에 홀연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사람은 썩어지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고 우리는 변화할 것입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합니다. 부활이란 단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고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난 것을 가리켜 부활이라 하지 않지요. 그것은 그냥 소생일 뿐입니다. 부활은 다른 존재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죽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종말의 부활은 두 가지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죽은 사람은 다시 살아나고 우리 살아있는 사람은 몸이 변화합니다. 그렇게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변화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몸으로 변화합니다. 이 변화가 부활의 핵심입니다. 그럼 부활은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일어날까요? 많은 분들이 죽음과 구원을 대해서 이야기를, 우리의 몸은 썩어서 없어져 버리고 우리의 영혼이 천국에 간다. 이건 전혀 성경적인 사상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성경에 그런 내용 없습니다. 그건 플라토니안 이야기입니다. 그건 전혀 성경적인 사상이 아니고요. 그걸 극복한 또 부활을 잘 이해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오해하고 있는 점이 있어요. 종말에 새로운 우리의 몸이 변화한다고 하는데 그럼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런 변화가 일어나느냐? 많은 분들은 우리 영혼이 지금은 죽을 몸을 입고 살다가 그날 그 몸을 벗어버리고 죽지 않을 몸으로 새로 갈아입는 그림을 떠올리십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그림은 그런 것도 아닙니다. 53절, 고린도전서 15장 53절을 다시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합니다. 옷을 갈아입는 주체가 영혼이 아닙니다. 몸이 주체입니다. 영혼이 몸을 갈아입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사는 이 몸이 그 위에 썩지 않을 것, 죽지 않을 것을 덧입는 것입니다. 여기서 썩지 않을 것, 죽지 않을 것으로 번역된 단어를 다시 옮기면 불멸성입니다. 불멸성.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을 벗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몸이 그 위에 불멸성을 덧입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이 내려와 하늘과 땅이 통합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이 어디 가고 새로운 땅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하늘을 덧입는 것입니다. 내재의 한계 안에 있던 이 땅이 변화되어 그 위에 초월의 하늘을 덧입음으로 하늘과 땅이 통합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떠오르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1절은 종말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창조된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지금 하늘과 땅이 없어진다는 뜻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창세기의 에덴으로 돌아가 봅시다. 에덴 동산과 새 예루살렘은 여러 면에서 닮아 있습니다. 창세기 2장 9절을 보면 에덴 동산 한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이하를 보시면 에덴 동산에서 강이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네 개로 갈라집니다. 비손, 기혼, 힛데겔, 유프라테스가 그것이죠. 새 예루살렘은 어떨까요? 계시록 22장 1절을 보면 새 예루살렘에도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흐릅니다. 그리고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선악과는 없습니다. 선악과는 선과 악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인데요. 새 예루살렘에서는 악이 완전히 소멸되었기 때문에 선악과가 있을 수가 없죠. 생명나무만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도 강이 흐르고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에도 강이 흐르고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상당히 비슷한 모습이죠. 그 외에 더 본질적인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8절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후에 보인 행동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3장 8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 남자와 그 아내는 날이 저물고 바람이 서늘할 때에 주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 남자와 그 아내는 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남자와 여자가 무엇을 피하여 숨었나요? 하나님의 낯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숨었습니다. 그럼 그 전에는 어땠다는 것일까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만났다는 뜻이겠지요. 에덴 동산과 새 예루살렘이 비슷한 점이 많지요. 새 예루살렘이란 태초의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은 본래 하늘과 땅이 통합된 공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아담과 하와는 죽지 않는 존재로, 하늘과 땅이 통합된 존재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되심을 거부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후에 그들은 불멸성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죽지 않을 몸이 죽을 몸이 되었습니다. 본래 하늘과 통합되어 있던 땅이 하늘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땅과 하늘이 분리된 이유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이 땅에 사탄의 영향력을 끌어들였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주되심이 교란되었기 때문입니다.
종말 심판이란 이 땅을 교란하던 사탄의 세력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그것을 보여주지요. 그렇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교란하던 사탄의 세력을 완전히 청소해버리는 이야기가 20장까지 나옵니다. 20장 끝부분에서 사탄의 세력이 완전히 청소됩니다. 그리고 21장 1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21장 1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창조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옛 하늘과 옛 땅을 물리적으로 없애버리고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은 본래 하늘과 통합된 거룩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교란함으로 말미암아 한계가 많은 죽음의 공간이 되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 땅을 교란하던 사탄의 세력을 완전히 제거한 결과 땅이 다시 하늘과 통합되어 태초의 에덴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우리의 죽을 몸이 죽지 않을 몸을 덧입는 것처럼 내재의 한계 안에 있던 땅이 초월의 하늘을 덧입어 하늘과 통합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종말에 이 땅은 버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땅이 회복될 것입니다. 땅이 다시 하늘과 만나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래의 창조 세계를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땅은 소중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땅을 회복해야 합니다. 땅의 중요성을 알고 이 땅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지를 궁구해야 합니다. 땅은 자연세계와 인간세계를 포함합니다. 먼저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보살피는 일은 신앙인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창세기 1장 29절과 30절을 보면 하나님은 땅의 모든 식물을 사람과 짐승에게 먹거리로 주셨습니다. 자연은 자생 능력과 자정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소를 뜯어먹고 열매를 따먹으면 그 자리에서 다시 자라고 열립니다. 더러운 것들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청소가 됩니다. 이러한 자생 능력과 자정 능력으로 인해 자연은 사람과 동식물에게 필요한 많은 자원을 끊임없이 공급하며 그런 방식으로 인간과 자연이 공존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사람의 욕심이 지나쳐서 자정 능력과 자생 능력을 심각하게 넘어서는 방식으로 사람이 자연을 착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신앙인들이 진지하게 반성하고 다른 삶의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또 땅은 인간 세상을 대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동안 많은 기독교인들은 이 땅을 떠나서 하늘로 가기만을 추구해왔습니다. 그 길을 가르쳐주는 것이 십자가 속죄의 복음이지요. 십자가 속죄의 복음은 죽은 후에 천당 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알려주지 못합니다. 기독교인들이 이 땅의 중요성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의 신앙생활과 교회 밖 세상에서의 일상생활이 분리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인 것 같으나 세상에 나가서는 그냥 세상의 원리를 따라 살게 됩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곧 초월의 하늘과 내재의 땅, 하나님의 하늘과 사람의 땅을 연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종말에 이루어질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하늘과 땅이 완전히 하나로 통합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늘과 땅을 연결함으로써 종말의 하나님 나라를 여기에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기 위해 사람이 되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하늘과 땅을 연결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튼튼히 발을 붙이고 살되 저 하늘의 시민으로서 이 땅에 하늘을 이루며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늘과 땅이 연결될 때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완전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종말에 주님께서 친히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교회에게 그 일을 사명으로 맡겨주셨습니다. 예수께서 보여주신 대로 하늘과 땅을 연결할 길을 찾아가고 실천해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참 어려운 일이지요. 외부의 초청을 받아가서 하나님 나라 복음에 관해 강의할 때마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루터기 교회에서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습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직 시작 단계입니다. 갈 길이 멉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일이 어찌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 일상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작은 실천을 계속해 갑시다. 함께 이 길을 가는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의 걸음에 주님께서 하늘의 능력으로 늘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과 땅이 통합된 존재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비록 지금은 죄로 인해 하늘과 분리된 땅에서 살아가고 있으나 우리가 하늘 시민임을 잊지 않고 부활의 생명을 누리며 이 땅에서 하늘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주님의 모범을 따라 하늘의 능력과 사랑과 지혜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